Squadron one three three one eight East third Street S.
해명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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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산 시민은 분노한다. 초평동 폐기물 처분시설을 즉각 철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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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일단 아파트나 이제 고물상이나 그런 데서 박스를 모아 놓으면은 그거를 저희가 이제 수거를 해다가 이쪽으로 공장으로 들어와 가지고요. 일단 선별기에 신문을 선별을 하고 그 다음에 압축기로 들어가 가지고 압축돼서 이쪽으로 이렇게 나오게 되면은 이게 제직 공장으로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거는 순수한 재활용이지 폐기물 같은 게 아니에요.
네, 안녕하십니까. 오산시민신문의 신동성입니다. 바로 여기 이곳이 어, 초평동 폐기물 처리 시설인 어, 그곳이 들어올 어, 부지입니다. 어, 하지만 오산시청의 요청에 의해서 현재 공사가 중지된 상태입니다.
설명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초평동에 들어가는 시설은 어, 이제 주민들이 우려하듯이 그런 뭐 악취나 소음이 나는 뭐 폐기물 처리 시설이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 폐지를 전문적으로 재활용하는 시설이 들어갑니다. 저희가 실내에서 처리하고 다 작업을 완료하기 때문에 주민들이 걱정하듯이 뭐 비산먼지나 악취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어, 폐기물관리법상으로 보면 처분시설이 아니라 재활용시설입니다.
아,
그리고 거기는 인허가상 살펴보건대 종이류를 취급하는 그런 재활용시설로서 산지대에 있는 그런 종이들을 모아서 그거를 제직공장으로 보내기 위한 압축시설만 하는 그런 공장입니다. 발생되는 비산먼지나 또 소음이나 진동 이런 거로 봤을 때 아주 깨끗하고 뭐 소음이나 진동 분진이 없는 그런 방지시설을 다 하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을 거로 판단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산시 초평동에 들어서게 될 폐기물 순환시설, 정확히 말하면 폐지 재활용 시설입니다. 지역 내에서 수집된 폐지를 모아 압축하여 제지 공장으로 납품하는 회사로서 폐기물이라고 표현하기에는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또한 모든 공정이 실내에서 이, 이루어지는 것을 전제하에 오산시의 허가를 받았으며, 이로써 악취와 소음 그리고 비산먼지 등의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될 것으로 보입니다.